이야, 이게 서비스로 나오는 겁니다.
바삭한 꼬꼬닭,
곳이 청송이에요. 청송이 이런 곳이에요.
멋있습니다.
파송송 간장불고기, 매콤 오징어 불고기 두 가지가 있는 청송맛집 소개 시작합니다. 출발!
지금 빨리 결제하시고 나가셔야 돼요.
혼자 돌아다니다가 국밥 한 그릇이 땡길 때 청송에 오면 먹는 곳입니다. 공구 혼밥하기 좋은 순대국밥 한 개씩 먹기도 좋고요. 또 가족들이 오면 또 좋은 게 석쇠 불고기가 옆에서 먹으면 그렇게 또 먹고 싶더라고요. 혼자 오면 순대국밥 8,000원짜리 한 개, 외로울 때 소주 한 병.
자, 여기는 순대국밥 연탄구이가 진짜 맛있는 집입니다.
순대국밥 하나, 연탄 먹을래?
오징어도 먹어야 되는데.
오징어도 놓칠 수 없는데요. 여기서 밥 시키면 국물이 나온다.
연탄 먹으니까
현지인이 알려준 꿀팁이지요.
우리,
연탄 하나, 오징어 하나 먹자 그래. 국물을 좀 주신다 그러니까 그렇게 먹고 뭐 모자라면 국밥을 한 개씩 그렇게 한 개 한 개 하고 소주 한 병 그렇게 먹읍시다.
아, 네.
들었죠? <laughs> 혼자 장사하다가 외로울 때 소주 한 잔이 땡길 때 국밥에 소주 한 잔 하러 왔습니다.
어.
나는
볼게요.
국밥은 육수 맛이죠. 얼마나 푹 꼬아냈나 한번 맛봅시다.
맞네.
시원하네요.
맞다, 삼촌이
육수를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먹냐면 새우젓을 조금 가미해서 간을 맞추면 됩니다.
그러다가 하더만.
간을 좀 맞았으면 후추를 넣어서 칼칼함을 살리고, 함을 느끼고 싶으면 들깨가루를 또 한 스푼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
그러다 어쩔 수 없이 내가 꼬지 그건 아니지. 그러다가 내가 이제 뭐 이래 이래 있다고 술 먹고 댕기다 보니
소주국 완성! 간도 됐고 시원함과 국물이 완성이 됐습니다.
그러니까
시원한 국물을 만들어서 맛을 보고 있는 사이에 짜잔! 드디어 내가 원하던 오징어가 나왔습니다. 튼실한 오징어 한 접시에 10,000원. 이야, 때깔 보소. 튼실한 고기에 쑥 올라오는 향기까지 좋다.
이 기억이 나한테는 좋은 기억.
부들부들해.
나는 나는
이런 맛에는 소주는 빼먹을 수가 없겠죠.
잘했, 열심히 했다.
그냥 알고 있었는데
이 맛 아니겠습니까? 소주를 너무 많이 해요. 그래서 소주 안 시켜서 바꿨어요.
분량 가득 매콤 오징어 불고기에 소주 한 잔. 이야, 역시 오늘의 고단함도 녹아버립니다.
알바생님이 계속 오늘 하루 따라다니면서 촬영해 주신다고 고생 많았습니다. 알바생님.
아니 별로 안 해줘도 됐는데 너무 잘해주시더라 진짜.
한 잔. 제가 먼저 한 잔 마셨으니까 짠만 부딪히고 먼저 한 잔 하십시오.
나는 아직도 기억나. 아쉽지. 근데 아쉬운 거지 그냥.
자, 알바생님도 맛평가를 한번 해보주십시오.
음,
그 향이 확 입안에 퍼지죠?
나는 우리 그때 진짜 삼촌이 너무 잘했다는 게 그때 제일 많이 느꼈던 것 같아.
오징어의 향과 쑥향이 입안에 싹 퍼집니다.
그런 분을 만나는 것 자체가
풍미가 끝내줘요.
근데 나는 그때 그 진짜 충격이었거든.
거기가 안동 옆에 그 유명한 데 있잖아요.
결과가 나는 이게
오징어 볶음하고 유명한 집.
그러고부터
용궁. 음, 음.
용궁면에 용궁식당이지.
그 집 맞나?
그 집이랑 거의
거기.
단골 식당.
단골 식당 그래.
단골 식당 맞아요?
자, 두 번째 메뉴 간장 불고기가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와. 어.
공주님에게 한번 맛평가를 한번 시켜볼까요? 공주님에게 간장 불고기의 맛평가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
먹은 거 안 먹은 거 같은데. 먹은 거 내가 안 먹나?
내 술을 안 먹었네. 다리 세 그릇짜리.
그 사람 바짝 바짝
그때 풀빵 가서
뜨겁다.
놀래잖아.
그 사람
그거 좀 이따 하자. 내가 먼저 평가하겠습니다.
근데 바짝 놀래잖아.
파송송 간장 불고기인데요.
놀래.
파를 여기다 얹어서 먹어야 됩니다.
삼촌이 다 이겼어, 다 이겼어.
엄마가 다
먼저 맛 평가를 하기 전에 소주가 한 잔 더 들어와야겠죠.
어?
엄마가 다
너희 엄마가 자격증 다 얘기했는데.
그래서 두 잔째입니다. 두 잔 맛이 더 크게.
너도 아무것도 다 했단다.
간장의 짭조름한 맛과 불향이 싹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요.
맛있죠?
뭐고?
유아교육.
약간 간장의 진한 향이 좀 자극적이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.
그냥 애기들 입맛에 맞는 깔끔한 맛. 그리고 고추장 향이 들어가 있는 이 불향이나 맛이 나는 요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삼촌은 그냥 딱 갖고 하다 보면
이번에는 밥을 한 숟갈 퍼서 그 위에다가 오징어 한 개 딱 넣어서 또 먹어보겠습니다.
아우 좋으니까.
열심히 일하고 먹는 맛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.
그래.
나는
오늘 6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현재 7시 반인가요? 13시간 일하고 있어요. 7시 반입니다.
이 집의 메인 반찬 중에 하나인 겉절이 김치 한번 맛을 또 봐야겠죠. 어제 담근 겉절이에 밥 한 숟갈, 이것도 기가 막힌 맛입니다. 이렇게 맛있는 곳에 데리고 와주이 우리 알바생이 또 쌈까지 싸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또 먹어보자.
먹어. 먹혀가면.
그럼 5가지 맛이 퍼져요. 상추향, 오징어향, 파향, 그리고 쑥향, 고추장향, 5가지 입안에서 다 퍼집니다.
나는
좋습니다.
밥 내놔.
이렇게 식사를 맛있게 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현지인들께서 어떻게 이것만 먹고 갈 수 있냐, 청송에 맛있는 거 한 개 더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대체 그게 뭡니까?
치킨을 시키면 닭똥집을 주는 집이 있어요. 거기 가서 후라이드반 양념만 시키고 똥집을 서비스 나오는 거는 간장으로 나올 테니까 그렇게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응.
지금 빨리 결제하시고 나가셔야 돼요. <laughs>
밤치킨이면 한 2만 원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17,000원 정도고 옛날 치킨처럼 나오고 그거 말고도 맛있는 메뉴 많은데 제 생각에는 지금 딱 이렇게 드시고
예.
거기서.
조금 허기지시고 부족하시다면 그렇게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
국밥 한 그릇에 8,000원 한 개하고 소주 한 병을 더 추가로 해가 먹으면 12,000원, 12,000원을 더 쓰려고 하는 찰나 현지인께서 추천하는 꼬꼬닭으로 왔습니다.
맞습니다.
민준이 그냥.
후라이드 반, 양념 매운 거 반.
음.
잠시 주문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.
역시 현지인 맛집은 틀리네.
그렇네.
우리 이런 거 몰랐을 건데, 맞지?
옛날 치킨집에 가서 시켜 먹어도 한 10,000원은 줘야 될 것 같은 양인데요. 이야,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튀겼습니다.
곳이 청송이에요. 청송이 이런 곳이에요.
멋있습니다.
뭐라고?
서비스.
이야, 이게 서비스로 나오는 겁니다. 이야, 주문이 폭주 들어오고 방금 내 잠깐 앉아있는데 4개 주문 들어오더라고. 바삭함이 있다.
맛있어?
어.
튀김에 바삭함이 있어. 엉덩이에 깔아뭉개도 바삭함이 유지할 것 같은 그 맛이야 이게.
그거는 뭐지?
<laughs>
엉덩이에 깔렸는데도 바삭함이 살아있네. 엉덩이에 깔려도 바삭한 치킨. 엉덩이에 깔려도 바삭.
얼마 전에 크크크 먹었잖아.
이건 엉덩이에 뭉개도가 아닙니다. 똥꼬에 박혀도 바삭함을 유지할 것 같은.
똥걸 맡겨도 어떻게 봤을까?
<laughs> 아, 수아한테 나쁜 거 배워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메인 메뉴가 이렇게 나왔는데요. 야, 반반치킨 푸짐합니다. 거기에 서비스인 똥집까지. 야, 이게 19,000원이라고요? 이야, 대박인데? 소주 한 병 먹어도 23,000원이잖아요. 이야, 가성비 좋다.
훨씬 낫다. 역시 현지 말을 들어야 돼.
아니, 거기는 또 술 먹고 하기에는 그 좋은 맛집인데.
나 똥집에 지금 감동했어. 집에 싸들고 가고 싶어. 응.
나 여기 취직하고 싶어.
여기 취직하고 싶어?
이 바삭함을 배우고 싶어.
통닭 맛은 어때요?
양념에 한번 입혀졌는데도 그 속이 바삭함이 식을 줄을 몰라요.
엉덩이에 깔려도.
바삭한 꼬꼬닭. 청송에 이렇게 맛있는 바삭한 치킨이 있을 줄이야 몰랐습니다. 청송 맛집 두 번째 인정! 이렇게 마지막에 생맥까지 마셨더니만 치킨이 꽤 남더라고요. 야, 5만원의 행복이 이런 건가요? 남는 거는 내일 김밥 한 줄만 있으면 점심까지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어머니 포장해주세요 하니까 이렇게 또 예쁘게 포장까지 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잘 먹고 갑니다. 예쁜 사장님. 다음에 다시 뵐게요.
드라마도 찍으셨다고요?
저 드라마 무빙에서 지금 아직 개봉 안 했는데 청송에서 찍는 거 있어서 엑스트라로 같이 촬영해서 밥도 같이 먹었어요.
네. <gasps>
조인성이랑.
진짜요?
네.
잘생겼어요, 저 여장님.
미치죠.
진짜요?
남자 보고 처음 설렜어요.
아, 진짜.
<laughs>
이런 얼굴에 틀리죠?
아, 네? <laughs>
<laughs>
네?